안녕하십니까, 고창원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일반각과 호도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일반각과 호도법은 삼각함수를 배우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삼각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칠판에 삼각비 vs 삼각함수라고 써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삼각함수를 어려워하는 이유는요, 이 삼각비 때문입니다. 삼각비에서의 정의와 삼각함수에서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가 다른데 삼각비를 가지고 삼각함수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삼각함수의 정의 그 자체로 받아들이고 문제를 접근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선생님이 십 분 안에 삼각함수 제대로 이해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이점을 조금 살펴볼 텐데요. 삼각비는 직각 삼각형에서 정의가 됩니다. 삼각함수는 어디서 정의가 되냐면요, 단위원, 반지름 일짜리인 단위원에서 오늘은 정의를 해볼 겁니다. 그러면 삼각비에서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는 이 길이를 A, B, C라고 했을 때 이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인 세타는 여기서 B분의 C라고 정의가 됩니다. B분의 C. 코사인 세타는 B분의 A, 탄젠트 세타는 A분의 C라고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열심히 했죠. 그러면 삼각함수에선 어떻게 정의가 되느냐? 단위원에서 단위원 위 점의 사인 세타는 Y 좌표, 중요합니다. 좌표, Y 좌표. 코사인 세타는 X 좌표, 탄젠트 세타는 X 좌표분의 Y 좌표 해서 기울기라고 정의가 됩니다. 자, 삼각비와 삼각함수의 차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설명을 지금부터 자세하게 삼각함수에 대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위원 위에서 정의를 하기 때문에 단위원을 먼저 그려주면요, 반지름 일짜리인 단위원을 그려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사인 세타의 정의를 한번 선생님이 쭉 써볼게요. 먼저 말로 얘기를 하자면 삼각함수에서 사인 세타의 정의는 동경 세타와가 나타내는 직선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의 y좌표님, y좌표입니다. 다시 동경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의 y좌표가 사인 세타의 정의입니다. 그럼 코사인 세타의 정의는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의 x좌표, 탄젠트 세타는 그 교점 x, y 해서 x분의 y, 동경이 나타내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정의가 됩니다. 그럼 그림에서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일반각에서 했던 시초선, 동경 다 기억하시죠? 시초선을 x축과 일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원점을 중심으로 동경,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을 그려주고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 단위원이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을 x, y라고 하면 그 점의 y좌표, 이 y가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사인 세타는 y, 코사인 세타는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동경이 나타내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정의가 됩니다. 자, 반지름은 일짜리인 단위원입니다. 단위원에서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자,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으니까 한번 숫자를 넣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걸 지우고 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 탄젠트 삼십 도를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한번 구해볼게요. 이 값들을. 물론 삼각비로도 구할 수 있어요. 에이 선생님, 이거 그냥 삼십 도짜리 직각삼각형 그리고 삼십 도 구하면 되잖아요. 아니, 저는 이거 다 외우고 있어요 라고 하지 마시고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인 삼십 도는 정의는 삼십 도가 나타내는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의 y좌표, 삼십 도가 나타내는 동경과 지금 원이 좀 짱구가 됐는데 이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을 P'이라고 하면 그 점의 x좌표와 y좌표가 코사인 사인이 되겠죠. 그러면 이 x좌표, y좌표를 구할 때 그때 삼각비가 도움을 줄 겁니다. 삼각비로 정의되는 게 아니라 도움을 주는 겁니다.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수선발을 내려서 만들어주면 반지름 길이가 일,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 이 길이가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리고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이니까 좌표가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이 됩니다. 단위원과 만나는 교점의 y좌표를 구했어요. 그럼 사인 삼십 도의 값은 이 교점의 y좌표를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음. 코사인 삼십 도는 뭐죠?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삼십 도는 x분의 y 기울기 해서 루트 삼분의 일 이라고 대답해주면 돼요. 어, 이게 정의대로 구하는 거고, 이번에는 삼십 도는 사실 다들 외우고 있어서 시시하죠. 그러면 선생님이 값을 한번 바꿔볼게요. 삼십 도가 아니라 시시하지 않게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 탄젠트 백이십 도를 삼각함수의 정의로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은 삼각비로 구할 수가 없죠. 지금 백이십 도이면서 직각삼각형 그릴 수가 없죠. 그래서 삼각비로는 이 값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각함수의 정의로 한번 구해보면 백이십 도가 나타내는 동경, 백이십 도가 나타내는 동경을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구십 도니까 백이십 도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백이십 도가 나타내는 동경과 단위원이 만나는 교점의 y좌표가 사인 백이십 도의 값이 될 겁니다. 이 교점을 Q라고 하고 이 점의 x좌표, y좌표를 구해주면 사인값, 코사인 값을 구해주고 탄젠트 값까지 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저, 저, 저 점의 좌표를 구해볼까요? 점 Q의 좌표. 이때도 삼각비가 도움을 주, 도움을 줄 겁니다. 삼각함수의 정의가 아니라 삼각비가 도움을 줄 거예요. 좌표를 구하는데 삼각비를 이용할 뿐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각이 육십 도면 이 길이가 이분의 일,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니까 이 대각선의 길이가 일입니다. 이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좌표를 쓰면 좌표입니다. 길이는 이분의 일이지만 음의 방향으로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교점의 y좌표가 교점의 y좌표가 사인값 이분의 루트 삼, 교점의 x좌표가 코사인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좌표분의 y좌표가 탄젠트값 마이너스 루트 삼. 음. 자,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요? 삼각함수의 정의로 구하는 거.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사인 마이너스 육십 도도 구할 수 있어요. 음. 단위원을 그리고 마이너스 육십짜리 동경을 그린 다음에 이 교점의 좌표를 구해주면 돼요. 그 다음 뭐 코사인 이백십 구할 수 있죠. 이백십 도짜리 동경을 그리고 이 점의 x좌표를 얘기해주면 되죠. 탄젠트 백삼십오. 음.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만큼 간 이 동경을 그려주고 이 직선의 x좌표, y좌표를 구한 다음에 이 직선의 기울기를 이야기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삼각함수의 정의를 가지고 삼각함수의 값을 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인데요. 삼각함수의 정의 이제 좀 아시겠나요? 선생님이 숙제를 하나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보면은 단위원이 아니라 반지름의 길이가 R짜리인 원에서 삼각함수를 정의했을 거예요. 그러면 단위원과 R, 단위원에서 정의했을 때랑 반지름이 R일 때 삼각함수 정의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삼각함수 값은 왜 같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이 R짜리 원에서 정의한 삼각함수와 이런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정의로 찾는 연습을 하고 삼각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